자, 오늘은 민법 제삼백팔십팔 조 기한의 이익의 상실에 대해서 볼 거야. 자, 이것도 채권이 발생했으니까 나타나는 효력에 대한 거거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하나씩 봐봐. 제삼백팔십팔 조 기한의 이익의 상실. 채무자는 각 호의 경우에는 기한의 이익을 주장하지 못한다. 일 호 채무자가 담보를 손상, 감소 또는 멸실하게 한 때. 이 호 채무자가 담보 제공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때. 자, 요걸 볼 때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 기본적으로 자, 봐. 채무자는 기한의 이익을 주장할 수 있어. 원래 그게 원칙이지. 기한의 이익을 주장한다는 게 뭔 뜻이야? 자, 채권자한테 돈을 빌렸어, 채무자가. 그래서 백만 원의 돈을 이제 빌렸다 이거야. 그리고 언제 변제하기로 했냐? 이행기가 언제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이라 이거야. 그렇다면 기한의 이익은 뭐냐면 이 채무자를 보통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채권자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전에 채무자야 채무자야 왜 돈을 안 갚니? 채무자야 채무자야 너는 돈을 언제 갚을 거니? 채무자야 채무자야 너는 정말 채무자로 살 거니? 막 계속 안달복달해. 팔월 일일이 되지도 않았는데 계속 사람을 들들 볶아. 이건 채무자가 너무 피곤한 거잖아. 왜? 야, 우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이행기라고 했잖아. 변제기가 팔월 일일이라 했잖아. 그러니 너는 나한테 자꾸 그렇게 청구 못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기한의 이익이라는 거야. 그래서 자, 채권자가 뭐까지 했냐? 소장을 제출하는 거야. 판사님, 판사님, 채무자가 백만 원을 빌려가 놓고서 나한테 돈을 안 갚아요 라고 소장을 보내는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인 거야. 그럼 판사님이 이제 보시는 거지, 소장을. 소장을 봤을 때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 거야? 채권자야, 칠월 일일이람. 그럼 팔월 일일이 되지 않았으니까 넌 이걸 도대체 왜 청구하는 거니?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채무자 역시 판사님, 분명히 팔월 일일이라고 얘기를 했고 아직 팔월 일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나는 팔월 일일 때까지 안 갚아도 되는 기한의 이익이 있습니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야. 자, 이걸 우리는 기한의 이익이라 요거 한단 말이지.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 자, 채무자가 음, 냉장고를 구입을 했어. 자, 근데 냉장고를 구입했는데 어떻게 구입했냐면 육 개월 할부 구입을 한 거야. 그랬을 때에는 자, 여기 예를 들어 땡땡 전자야. 그리고 육 개월 할부했으니까 자, 얼마 정도가 적당하냐. 자, 한 달에 오십만 원씩 갚기로 했어. 자, 그래서 팔월, 팔월 달에 오십만 원 갚았다. 그리고 구월 달에도 오십만 원을 갚았다. 잘 내고 있었어. 그런데 땡땡 전자가 시월 달에 너 왜, 응? 냉장고 구입해놓고서는 돈을 다 안 갚아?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뭐 육 개월 할부에 오십만 원이면 삼백만 원이잖아. 삼백만 원짜리 냉장고. 어? 너 왜 지금 백만 원만 갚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안 주니? 라고 하면서 갑자기 시월 달에 채무자를 막 닥달하는 거야. 그럼 채무자는 어떻게 돼? 어이가 없는 거지.
이상하다. 나는 분명히 할부로 구입을 했고, 그러면은 매달 오십만 원씩 갚으면 되는 거고, 아직 이백만 원에 대해서 다 갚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자, 이때 얘가 얘기하는 게 뭐야? 땡땡 전자야, 잘 생각을 해봐라. 나는 채무자고 그 다음에 육 개월 할부로 구입을 했고, 그래서 나는 삼백만 원을 한꺼번에 갚을 필요가 없고 시월 달까지 오십만 원, 십일월 달까지 또 오십만 원, 또 십이월 달까지 오십만 원씩 이렇게 차례차례 갚아 나가면 되는 이 기한, 시월 달까지 너가 나한테 요청할 수 있는 건 오십만 원까지만, 십일월 달에 네가 나한테 요청할 수 있는 금액은 오십만 원까지만, 그 이런 나에게 기한이 있단다. 그리고 이 기한을 내가 주장할 수 있단다. 그러니 네가 지금 나한테 당장에 이백만 원을 다 갚으라고 할 수 없단다. 이건 나의 기한의 이익의 주장이란다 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이 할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한의 이익이 있다 요거야. 어쨌든 기한의 이익의 뜻을 알겠지. 자, 근데 자, 원칙은 뭐라, 뭐라 그랬어? 채무자는 기한의 이익을 주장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는 건 뭐야? 못하는 경우를 보는 거야. 왜 못할까? 봐봐. 자, 여기 은행 채권자야. 그리고 채무자한테 돈을 빌려준 거지. 자, 대출을 해줬어. 대출 뭐, 자, 삼천만 원 대출을 했다 이거야. 그러면서 대출을 하면서 동시에 뭘 했냐? 이제 담보를 맡겨야 되지. 은행이 그냥 돈 안 빌려주니까. 자, 담보로 채무자 아파트 있었는데 이 아파트에 자, 근저당 설정을 했다 이거야. 자, 이랬을 때 담보가 이제 생겼던, 생긴 거지. 자, 그리고 변제기, 돈을 갚는 날짜는 언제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자, 은행이 삼천만 원을 빌려줬다 이거야. 그리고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은행이 야, 너 돈 왜 안 갚아? 빨리 갚아 라고 못해. 변제기가 올 때까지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다만 이 채무자가 아파트를 막 망가뜨려. 그래서 막 허물거나 음, 일부러 막 불을 지르거나 막 이런 짓을 한단 말이야. 이런 짓이 무슨 짓이야? 담보를 손상, 감소, 멸실하게 한 때. 자, 이런 거에 해당을 하면 어떻게 돼? 이 은행 입장에서는 어, 제가 아파트를 자꾸 손상시키는데 어, 저러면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데 어, 저러면 나중에 경매를 시켜도 은행이 돈을 다 못 받게 될 수도 있는데 걱정이 자꾸 생긴다 이거야. 그랬을 때는 채권자가 뭘 할 수 있냐? 야, 너 자꾸 그런 짓 하면 나 더 이상 못 참아. 너 돈 당장 다 갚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채무자가 어? 나 기한의 이익이 있어. 그래서 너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나한테 갚으라고 말 못해 라고 주장할 수 있어? 못한다 이거야. 이때는 은행 입장에서 당연하지. 얘가 아파트를 담보로 맡겼으면 자, 담보를 잘 가지고 얘가 손상되지 않고 가치를 잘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혹시 채무자 돈을 다 못 갚았을 때는 이 아파트를 뭐 경매를 하든 새로 다른 사람한테 팔든 해가지고 돈이 발생을 해야 되고, 이 돈을 은행에 갚아야 되는데 이 아파트 가격이 자꾸 떨어지면 은행이 받을 수 있는 돈도 떨어지잖아. 그래서 이때는 채권자가 돈 다 갚아 라고 할 수 있고 채무자는 기한의 이익을 주장하지 못한다 이거야. 자, 마찬가지로 자, 이 호를 보면 예를 들어 자, A 채권자가 있고 B 채무자가 있다. 그런데 자, A가 B한테 돈을 빌려준 거야. 돈을 오백만 원을 빌려주면서 약속을 했어. 무슨 약속? 자, 첫 번째 약속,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갚아라 하는 이제 변제기 약속을 했지. 변제기를 정했고, 자, 두 번째 약속은 뭐였냐? 너 내가 너 돈 갚을지 안 갚을지 불안하니까 너 롤렉스 시계 있지? 다이아 박힌 거 있잖아. 내 다 알아. 그거 나한테 맡겨. 그걸 담보로 맡겨. 네가 돈을 다 갚으면 내가 너한테 다시 돌려줄 거고, 네가 못 갚으면 롤렉스 시계를 팔아서 내 오백만 원을 충당을 시킬 거야. 자, 그래서 오케이 했다. 그래가지고 채권자가 오백만 원을 채무자한테 입금을 시켜줬단 말이야. 그런데 채무자가 채권자한테 시계를 안 줘. 담보를 맡겨야 되는데. 그래서 너 왜 담보를 안 줘? 하니까 채무자는 아, 그거 누가 지금 빌려갔는데 내가 내일까지 받아가지고 다시 꼭 너한테 담보 맡길게 했는데 내일도 안 줘. 계속 안 줘. 뭐야? 채무자가 담보 제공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 거지. 이랬을 때 채권자는 채무자한테 야, 너 오백만 원 당장 다 갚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채무자가 야, 나는 채무자거든? 나는 기한에 이익이 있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너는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나한테 갚으라고 말 못해 라는 주장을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없다라는. 왜? 담보 제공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잖아. 그럼 채무자를 지켜줄 필요가 없다 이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게 바로 기한이익의 상실에 대한 얘기다. 이게 듣고 나면은 어, 당연한 얘기들이야. 그죠? 자, 그래서 오늘도 수고했고 그럼 끝!